자, 다음은 아이돌 못지않은 비주얼의 실력파 밴드죠. W24의 거기 잠시라도 무대 함께 보시죠.
몽한 새벽빛에 나의 맘을 깨운 너, 아침 안개 속에 눈부시게 밝았던 꿈, 무엇 때문인지 언제부터인지 난 너를 쫓아야 한다는 걸 느끼죠. 빛나는 도시 빛은 지나 반딧불이가 되어 가는 곳으로, 거기 잠시라도 있어줘요. 내가 그대에게 가는 이 길이 그댄 보이지 않나요? 거의 다 왔어요. 오늘은 붉게 중요된 저 노을이 내려앉아도 내가 밟은 이 땅이 푹 꺼질 듯 모다 불 피우고서 앉아 밤을 지새우며 날이 지나고 그대 가는 길 따라 더 깊이 그댈 생각하고 더 높이 높게 바라봐도 그댈 생각 여전한 것을 난 보아줘. 거기 잠시라도 있어줘. 내가 그대에게 가는 이 길이 그댄 보이지 않나요? 거의 다 왔어요. 거기 잠시라도 있어줘요. 내가 그대에게 가는 이 길이 그댄 보이지 않나요? 거의 다 왔어요.
네, 무대마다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W24. 과연 심사위원과 국민 랜선 심사위원분들은 어떻게 들었을지 궁금한데요. 심사위원분들 점수 눌러주세요.
그 1차 때부터 계속 봐왔는데 엄청 놀랐어요. 연주력도 너무 뛰어나고 그다음에 표현하고 싶은 음악도 확실하고 스타일도 확실하고 퍼포먼스도 너무 좋아가지고 아, 진짜 잘한다라고 감탄했던 팀인데 마지막까지.
그럼 심사위원분들의 심사평 들어보겠습니다.
1라운드 때부터 이제 W24의 무대를 보면서 정말 기대감이 엄청 높아졌어요. 그 어느 팀들보다 놀라움으로는 아마 가장 1등이 아닐까 싶을 만큼 저 개인적으로 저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거기 잠시라도라는 곡을 밴드 경연의 마지막 라운드에 조금 더 여기서 뭔가 더 하나 보여주면 안 되나 하는 어떤 그런 마음이 제 개인적인 바람일 수도 있겠지만.
영정치원이라는 말이 있어요. <laughs> 영정치원이라고 제갈량이 죽기 전이었나요? 자기 아들한테 했던 얘기예요. 멀리 내다보고 가거라. 앞으로 이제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좀 그러니까 지금 경연이니까 단기적인 프로젝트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은 거 보여줄 수 있잖아요. 근데 사실 밴드를 한다는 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정말 정말 어려워요. 저는 30년 정도 밴드를 해봤는데 상당히 어려워요. <laughs> 그러니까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실패를 두려워하는 순간부터 용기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그리고 새로운 걸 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앞으로 미래가 촉망받는 분들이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정말 잘 됐으면 좋겠고 앞으로 꼭 지켜보고 싶어요. 어떤 진화 과정을 거치는지 <laughs> 다 알 수는 없겠지만 한번 보고 싶어요, 진짜. 잘 들었습니다. 네.
저희가 길진 않지만 3년 활동하고 함께 살고 먹고 자고 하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라고 생각을 했고, 저희가 할 수 있었던 거는 너무 소중한 무대에서 이 한 곡에서 저희가 하고자 하는 음악들 그리고 그 메시지들을 담아내는 것 같았어요. 너무나 부족하지만 너무 좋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사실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도 경연장이긴 하지만 저희의 마음이 진실되게 좀 전달됐으면 하는 마음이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많이 울지 마세요. <laughs> 무대에서 관객을 울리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laughs> 네.